우리 꾹TV님과 마술, 마법을 경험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왜 또 갑자기 표정이 안 좋아지시죠?
<laughs> 아니.
<laughs> 네네.
저도 이제 찌레기 마술사 아닙니까? 다른 마술들을 보면 아, 저거 저렇게 할 것 같다.
아까 다른 마술사들 봤을 때?
네, 할 것 같다는 걸 이제 아니야.
아, 니키양 같은 느낌? 나 말고 니키양밖에 합방 안 했잖아요. 요거!
아니.
나.
여러 동영상들을 보면 딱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
<laughs> 네네. 네네.
근데 이 마법을 보면 깨름직합니다.
왜 이렇게 름직하죠?
아니 이게 너무 말도 안 되는 거라서 집에 가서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아, 네.
아니 도대체 어떻게 했지? 너무 궁금한 걸 못 참아가지고 그래서 오늘 좀 올까 말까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아하. <laughs> 이번에 레고랜드 갔다 왔어요?
아, 아직 못 갔습니다. 제가 그것 때문에 취소돼가지고.
아, 코로나 때문에? 아, 갔다 왔거든요.
아, 진짜.
아, 갔다.
<laughs> 아, 너 이거 좀 자존심 상한데, 자존심 상해?
아직 안 갔어요? 아, 그 레고랜드 모른단 말이야? 아, 나 진짜.
놀러 가셨어요? 아니면 컨텐츠 찍으셨어요?
레고에서 초청했죠.
어이구, 초청까지.
초청해서 제가 이거 하고 했죠.
아, 그렇구나.
아. 저 어쨌든 간에 사실 꾹TV 하면 장난감 리뷰의 선구자죠, 사실 선구자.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장난감이나 이제 퍼즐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좋아하니까 제가 이런 걸 준비했어요. 좀 재미난 건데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읽어봅니다.
paradox.
paradox.
paradox? paradox가 뭐지?
paradox를 한국말로 뭐라 하지? 모순. 그렇습니다.
모순?
모순. 그리고 뭐 puzzling이라고 써있죠. 요걸 갖고 나왔어요.
네네네네.
별거 아닙니다. <laughs> 네. 자, 우선은 제가 이제 카드를 이제 보여드릴 게 있는데 이게 좀 신기해.
네.
그래서 내가 이제부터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요렇게 J 다이아몬드를 요렇게 하고 또 요거를 자른 카드를 요렇게 하고
퍼즐 맞추듯이.
네네네네. 그리고 요거를 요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완성이 되죠.
네네.
벌써 신기하지 않습니까? <laughs> 자, 그래서 이제 다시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근데 이게 왜 신기하냐?
네.
요거를 이제 뺀단 말이에요. 요거를 이제 빼고 요거를 이렇게 아예 그냥 치워볼게요. 요거를 원래 여기였잖아요.
네네네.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네. 응? 원래? <laughs> 아니, 왜 그러지?
아니 신기하지 않습니까? 일단 벌써 신기하다고. 자, 그래서 이게 paradox예요. 그런데 요 조각을 이제 요렇게 자 이렇게 하면 사실 요렇게 올려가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걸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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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오, 오! 오!
우와!
선물입니다.
우와! 어이, 어떻게 돼? <laughs> 내가 이래서 안 몰라. 내가 안 몰라 그랬다고요.
<laughs> 신기하잖아요, 이게.
집에 가서. 내가 이거 잘라가지고 한번 다시 맞춰봐야 되겠어.
네네네.
다시 맞춰봐야 되겠어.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자, 이번에도 이제 퍼즐입니다.
네.
이번에도 이 paradox 역설입니다.
모순. 아.
네. <laughs> 이게 임파서블 퍼즐이라는 게 있어요.
임파서블이요?
네, 임파서블 퍼즐이라는 게 뭐냐면 이 병 안에 이거를 집어넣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저 이거 보고도 신기했어. 아니, 이걸 어떻게 집어넣지? 이거 어떻게 집어넣지? <laughs> 벌써 신기한데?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집어넣었어?
열어보면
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네, 진짜로 들어가 있어요.
네네, 완전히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아니, 진짜로 들어갔어.
네, 큐브가 들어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유리병입니다.
맞습니다. 저는 이게 임파서블 퍼즐 보면서 느끼는 게 우리의 삶을 상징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돼요.
삶.
삶. 이렇게 막 섞여져 있는 이런 삶 있죠?
네.
이런 삶이 막 이렇게 불가능한 어떠한 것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
아, 좀 철학적이지 않았습니까? <laughs> 네.
멋있었어요. 멋있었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람들이 좀 찾고 좋아하고 신기하는 것도 그런 삶의 어떠한 태도나 어떤 생각들이 좀 반영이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잠시 해봅니다. 네.
<laughs>
요거는 이제 우리의 삶으로 치면 어떤 삶일까요? 인스타 같은 삶이죠.
아, 인스타 같은 삶.
네네. 그냥 다 반듯하게 그냥 보여지고 맞춰진, 남들 봤을 땐 깨끗해 보이고 그냥 이렇게 뭐 예뻐 <laughs> 보이는 그런 삶이다.
네네네.
유튜브도 사실 이런 삶이잖아요. 사실 저희가.
그쵸. 겉은 화려해도 속은 아주 새까맣습니다.
<laughs>
어? 아주 뒤죽박죽.
우선은 한번 섞어주시겠어요?
마구잡이로.
마구잡이로 섞는 거죠. 우리의 삶을 상징하듯이 본인 유튜브의 삶을 상징하듯이 내가 얼마나 힘든데.
망치 없어요? 망치?
꾹TV님은 또 퍼즐 장난감에 워낙 능한 분이니까 야, 이거 뭔가 의도대로 섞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 매니저님 잠깐만, 네, 한번 섞어주시겠어요?
아, 그쵸.
네, 꾹TV와 함께했던 몇 년의 삶을 생각하시면서 엉망이네요. 엉망이에요.
너무 뒤죽박죽.
네네, 난리가 났죠. 좋습니다. 자, 이제 이 난리가 난 큐브를 이제부터 제가 인스타의 삶으로
아, 아예.
한 번에 외워서 보지 않고 한 손으로 맞출 겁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자, 이제부터 외우겠습니다.
네, 알겠어요. 좋아요, 좋아요.
그거 어떻게 외워요? 아니.
좋습니다. 제가 외웠어요. 자, 이제부터 제가 빈 봉투 안에서 이제부터 제가 이 외운 큐브를 집어넣고 이제부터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이야! 맞춘다!
<laughs>
이야! 이야! 와!
아니, 에이,
야, 맞췄잖아요. 대박이지 않습니까? 이게 와, 우리의 삶이 이게 완벽하게 네, 맞춰줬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끝입니다. 네, 네, 네.
아니, 이거 너무, 너무 부자연스러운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왜?
아, 나 들고 있는 게?
아니요, 없어요.
어?
<laughs> 아, 잡고 있어요.
아, 잡고 있어. 나, 아, 역시.
아이, 네, 그래, 맞아, 맞아. 그래, 하나 더 있다.
아, 그렇네.
그래, 아, 그래, 그래. 아이,
내 이럴 줄 알았어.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요.
속일 수가 없네. 속일 수가 없어.
아,
아, 그래, 미안해요. 알았어. 사실 이거를 아무리 큐브 장인이 와도 한 손으로 보지 않고 이렇게 한다는 건 이제 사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요.
네. 사실 이 두 분이 지금 꾹TV를 생각하면서 자신의 유튜브의 삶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섞었잖아요.
네네네.
근데 진짜 잘 너무나 섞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의 삶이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그 퍼즐 안에 갇혀 있었거든. 두 분이 섞은 큐브는
네. 에이, 아, 에이! 오, 나 봤어! 아, 나 안 볼래.
첫 번째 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 모든 게 동일해지는 그 마법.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러니까 마술사라고 안 하고 마법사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네네네네.
이거 인터넷 치면 안 나옵니까?
네, <laughs> 무슨, 이거 안 나오지.
이거.
자, 이렇게 불가능한 삶 속에서 항상 큰 사고 없이 성장하고 있는 우리 꾹TV, 항상 이렇게 멋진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컨텐츠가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댓글 마구마구 남겨주시고 또 꾹TV 가갖고 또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